안녕하세요. 저는 서산에 위치한 천씨씨 성현점 점주입니다. 요리를 했습니다. 요리를 하면서 여러 가게를 옮겨 다니면서 기술을 배우고 여러 사람들을 만나며 커피를 자연스럽게 접하게 됐었는데, 여러 브랜드의 커피를 마시면서 아, 저도 이런 거 한번 해보면 어떨까 생각을 많이 가지게 되었습니다. 지인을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. 처음에 보았을 때 빨간색 간판이 유독 눈에 들어왔었고, 매장 안도 들어왔을 때 되게 깔끔한 인테리어와 테이크아웃에 약간 최적화되어 있는 동선이 너무 좋았고, 그래서 관심이 가게 됐고, 본사에서 상담을 받은 후 결심을 갖게 되었습니다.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성비가 너무 좋았습니다. 경기가 불황이 지속되면서 가격 대비 성능이 가성비라고들 많이 하는데, 막상 먹어봤을 때 가격도 저렴한 편이고 맛도 있고 양도 많아서 너무 좋았습니다. 가장 근본이 되는 커피가 너무 맛있습니다. 그리고 가격 대비 품질 좋은 원두를 사용을 해서 손님들도 이 집 커피가 너무 맛있다고 이렇게 얘기도 많이 하시고 그렇습니다. 하루에도 한 3번씩 오시는 손님들도 더러 있기도 하고, 제가 너무 많이 마시는 거 아니냐 이렇게 질문을 해도 아, 먹어줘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고, 주변에서 약주를 한 잔씩 하시면 일행분들 모두 데리고 와서 이 집이 싸고 맛이 좋다 하면서 홍보도 많이 해주시고, 힘은 드는데 가족들하고 직원들이 열심히 해줘서 참 뿌듯하고 선택을 잘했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무엇보다도 초기 비용이 타 브랜드에 비해서 좀 적게 들었습니다. 그리고 좋았던 점이 가맹비가 없는 점이 참 좋았고요. 시즌마다 새로운 메뉴들을 개발을 해서 계속 업그레이드 되고 손님들도 많이 좋아들 하시고 단골도 더 생기고, 시즌이 끝나면은 좋아했던 메뉴가 끝났다면서 좀 안타까워 하시는 분들도 더러 많고, 그래서 그런 점들이 참 발전 가능성도 있고 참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저도 처음에는 듣지 못해서 좀 의심도 많았고 믿음이 별로 안 갔었는데, 의심을 해결을 해주면 확신이 되듯이 저도 계속 두드리고 찾고 할 수 있다 생각하면 방법을 찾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 제가 의심을 많이 가졌던 만큼 저희 매장을 오픈을 해서 그 의심을 확신시켜드리고 저처럼 오픈을 해서 좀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. 보약 같은 존재입니다. 지치고 힘들 때 보약을 먹으면 활기도 돋고 힘이 생기듯이 천씨씨를 하면서 가족들도 그렇고 여러 환경적으로도 도움이 많이 되고 든든하고 추천을 많이 하고 싶은 브랜드입니다.